얘들아 안녕. 패스터리와 함께하는 복음 각인 손유희. 오늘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함께 기억해봐요. 자, 준비되셨어요? 오늘도 목사님과 함께 자, 출발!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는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께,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으니라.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아멘. 참 잘했어요. 긴 말씀을 잘 따라서 했군요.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도 그리스도!